이거 지금 이제 한참 소나무, 예, 송화가루, 네, 소나무 꽃이죠. 네, 송화가루입니다. 이게 굉장히 혈액순환에 좋고요. 네, 노화 방지에 또 좋습니다. 또 여러 가지로 비타민 B2, 여러 가지 성분이 들어 있어서 치매에도 좋다고 합니다. 이 송화가루. 옛날에는 우리가 그 명절 때 다식이라고 그러죠. 다식을 만들어 먹을 때에 이 송화가루 다식이 가장 저는 아주 최고로 꼽았습니다. 다른 어떤 다식보다 이 송화가루 다식을 가장 저는 잘 먹었는데요. 여러분들도 아마 기억에 나실 것입니다. 송화가루 다식. 이게 혈액순환에, 소나무는 우리가 솔잎도 그렇고, 솔잎도 아주 혈액순환에 최고 좋다고 그러죠. 네. 이제 채취 시기가 이제 5월 초 산에 가시면 이게 솔잎 채취해서 솔잎차를 끓여 드셔도 좋고요. 네, 혈액순환에 좋은 소나무. 우리가 송진이라 그러죠. 또 소나무에서 나는 송진. 옛날에 기름이 없을 때에는 이 또 송진을 가지고 우리가 또 환하게 밝히는 불로 사용했고요. 또 소나무가 죽으면 또 거기에서 뿌리에서 복령이라는 버섯균이 자라서 고구마같이 맺히는데요. 그것도 당분으로 아주 굉장히 좋은 그런 또 한약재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소나무는 우리한테 굉장히 유익을 주는 그런 나무입니다.